저는 지금부터 타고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보물 지도를 여러분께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이 보물 지도를 얻게 되시면 힘들고 불만족스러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비밀을 터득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길조차도 백화점에 설치되어 있는 안내판처럼 정말 쉬운 길을 원하는데요. 근데 제가 원피스라는 만화를 좋아합니다. 이 원피스가 보물 중에 보물이라는 의미인데, 생각해보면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보물을 찾는 과정이 백화점 안내판처럼 쉬우면 그게 진짜 보물일까요? 제가 앞으로 이야기 드릴 타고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보물 지도는 백화점 안내판이라기보단 원피스를 찾아 떠나는 모험 같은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험난하기도 하고 보물이 진짜 있는지 중간중간 불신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생에서 때로는 모험의 길이 필요하지도 않겠습니까? 이게 훨씬 재미있기도 하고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탐험가의 기질 있는 분들께서는 방탈출하듯이 보물지도의 비밀을 하나씩 찾아가 보면서 저와 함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원피스 찾기 모험을 떠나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프롤로그 영상인데요. 예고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간략하게 목차를 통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공개하겠습니다. 목차가 조금 흥미로우신가요? 이 타고난 인생을 바꾸는 법을 설명하는 게 참 쉽지는 않아서 목차를 한번 적어봤는데, 이 목차는 조금씩 바뀌거나 내용이 추가될 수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유튜브에 수많은 정보들이 마치 정답인 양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인생에 정답은 없죠. 제가 이야기 드리는 내용들도 정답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저는 과학자도 아니고 철학자도 아니고 인생을 100년 살아본 연륜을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단지 저는 과학자가 쓴 책, 철학자가 쓴 책, 인생을 100년 동안 살아본 현자들이 쓴 책들을 조금 많이 읽은 사람일 뿐이에요. 다만 제 삶을 진심으로 변화시키고 싶다는 열망으로 책을 읽었고 책 내용을 삶에 적용하고 활용하려고 부단히 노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책을 읽을 때 이게 왜 그럴까? 그럼 이런 건 또 왜 그럴까? 하면서 계속 고민을 하면서 좀 읽는 성향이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자기계발부터 심리, 뇌과학까지 다양한 책들을 400권 넘게 읽으면서 어떻게 보면 좀 저만의 인생을 바꾸는 길을 하나 정리했을 뿐이고, 그 길을 보물 지도로 비유드려서 전달드리는 것 뿐입니다. 이 내용이 정답이진 않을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삶에서 정답을 찾는 데 있어서 좋은 정보와 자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